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브리타운 유튜버 NPC콜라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코로나에 걸려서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생각보다 제가 오래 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하는 동안 앱타에 자잘한 변화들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오늘은 브이로그처럼 쉬는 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도 해보고 그 외 여러 소식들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달에 진행했던 11주년 이벤트에 당첨되었었던 굿즈 상품이 며칠 전 도착했습니다. 저는 필리핀에 살고 있어서 동생이 대신 한국에서 택배를 받아줬는데요. 수건과 키링이 도착하고 기념주화는 퀄리티 문제로 인해서 재생산으로 도착 일정이 더 뒤로 밀렸다고 하더라고요. 기념주화는 어떻게 생겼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직 실물을 보지는 못했지만 EMS로 보내면 금방 받아볼 수 있겠죠. 사실 코로나를 앓고 있는 동안 구독자 별빛님이 교역소 횟수를 확장하라고 시드를 선물해 주셨었어요. 근데 너무 많이 주셔서 남는 시드는 파워박스를 돌려야겠다 라고 생각만 했었는데 교역소는 까먹은 채로 시드를 몽땅 다 써버리고 리조트는 뽑지도 못하고 그 뒤에 뒤늦게 교역소 생각이 난 거예요. 큰일 났다. 정작 중요한 교역소는 안 샀구나 하다가 구글 플레이에 포인트 있지 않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딱 11,000원짜리 시드를 살 수 있는 포인트가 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글 포인트로 시드를 구매하고 다행히 교역소는 확장을 했습니다. 근데 자려고 누웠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리조트를 못 뽑은 게 너무 분한 거예요. 그래서 월간 패키지에 있는 flex 상품을 구매해서 거의 횟수 60번을 다 채우고 리조트를 뽑긴 뽑았습니다. 귀여운 몰랑 디자인. 너무 귀여우니까 안 뽑을 수가 없잖아요. 나는 이렇게 또 호구가 된 거야. 호구. 코로나로 약 2주 동안 에브리타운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몰랑 리조트를 보상으로 주는 특별 푸드트럭은 아예 시작도 못하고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이러한 사정을 잘 알고 계시는 구독자 별빛 언니가 무려 몰랑 꽃다발 업을 9,600개나 지원해 주셔서 99단계까지 고속도로 타버리고 마지막 100단계에서 모자란 포인트 조금은 모아뒀던 조각상을 넣어서 정말 한방에 완주를 해버렸습니다. 별빛 언니가 직원으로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이렇게 예쁜 몰랑 리조트를 얻지 못했을 거예요. 정말 감사히 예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다행히 스페셜 티켓은 코로나 걸리기 전에 딱 개수에 맞게 티켓을 모아놨어서 바로 타워를 획득해줬고요. 디자인이 재탕이라 마음에 들진 않지만 고마운 마침분께 타워 고정석을 하나 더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이 큰 의미 아니겠어요? 병아리 일손돕기로 모은 병아리 스티커를 이용해 기존에는 연구 포인트 80을 즉시 획득하는 램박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병아리 랜덤 박스들과 관련해서 리뉴얼이 있었더라고요. 마침 스티커가 있으니까 연포 램박을 한번 돌려봤습니다. 연구 포인트 80이 나왔네요. 연포 300개는 1%라서 기대하기는 어려운 수치인 것 같고 150개나 100개 정도는 무난히 나올 것도 같습니다. 기존에는 타운패스 구매 시 특별보상으로 한정판 조경물을 줬었는데 100시드를 추가로 즉시 지급해주고 타운패스 만렙을 찍으면 1000포인트를 찍을 때마다 타운 금고를 오픈할 수 있도록 바뀌었네요. 목록에서 일정 확률의 보상들을 확인할 수 있고 1000포인트를 찍으려면 1일 미션과 귀찮아서 미처 깨지 않았던 시즌 미션들도 깨서 조금이라도 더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두 번을 돌려봤는데 금홍석 주개만 두 번을 주더라고요. 아무래도 시드 보상이나 그 외에 특별한 보상은 조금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쉬고 있는 동안 조합타워 도안도 새로 생겼더라고요. 제작하려고 보니 붉은 정수와 푸른 정수, 그리고 문스톤이 부족해서 저는 좀 더 준비를 했다가 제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문스톤의 경우에는 교역소나 가판거래가 되지 않는 것 알고 계시죠? 연금술이나 달콤카드를 이용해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방금 연금술로 한 개를 획득하고 달카가 두 개 있으니 앞으로 두 개만 더 모으면서 정수도 같이 모아야 할 것 같아요. 자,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앱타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초보 가이드, 전문점과 프리미엄 전문점, 조각상 공방에 대해 올릴 예정이고 그 외에도 몰랑 선물 박스나 프리미엄 스탬프 박스 뽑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 목 상태가 완전 회복된 건 아니어서 오디오가 좀 매끄럽지 못했을 텐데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